그냥 여자들 것 중에 진짜 기저귀처럼 입는 생리대 있어. 입는 생리대. 아무튼 그거를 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아, 아니야. 근데 여차하면 그냥 음 옛날에 엄마가 뭘 그냥이야 이러면서 뭘 그냥이야 이러면서 그래서 어? 그 카페에서 말 못한 거 있는데 이거 근데 너무 더러워서 이따가 점심시간 좀 지나고 말해줄게. 아, 아 근데 이거 말해야겠어 그냥. 이거부터 말해야겠어. 아니 이게 내가 내가 라라코스트를 갔단 말이야. 사주냐고 해가지고 내가 알았어. 내가 쏠게. 이렇게 하고 쌌어. 나와가지고 이제 우리 오빠 차를 타고 가고 있었어. 근데 이게 파스타 집에서 나온다고 바로 도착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딱 차 타자마자 너무 배가 아픈 거야. <laughs> 아 잠깐만 나 너무 배가 너무 아픈데 이렇게 했단 말이야? <laughs> 아니 파스타집에 쏘고 쌌다는 게 아니고 일단 일 차로 방구를 한번 딱 끼니까 괜찮은 거야 배가. <laughs> 그냥 여자들 것 중에 진짜 기저귀처럼 입는 생리대 있어. 입는 생리대. 아무튼 그거를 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아, 아니야. 근데 여차하면 그냥 음 이렇게 했거든. 근데 엄마가 뭘 그냥이야 이러면서 뭘 그냥이야 이러면서 그래서 <laughs> 배가 너무 아프니까 쪼그려야 될 거 아니야. 변기에 앉는 자세 있잖아. 배가 너무 아파서 그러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오빠가 그렇게 앉으면 나온다고 이러면서 <laughs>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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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다시 똑바로 앉았거든. 신호가 걸렸는데 빨리 내려서 저기 가라는 거야. 아 근데 무섭잖아 도로에서 내려서 가는 거. 그러면 나는 버리고 가는 거냐고 막. 어 나는 저기까지 걸어갈 힘도 없다고 막 그랬거든. 이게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마트에 내려가지고 이마트 화장실을 썼습니다. 와 근데 나 진짜 살면서 진짜 진짜 쾌변한 거 처음인데, 아 맞아 맞아 내가 이거 얘기하려고 한 건데 뭐냐면 딱 이 차 고비가 온 게 그 스타벅스 앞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방구 끼고 좀 괜찮아졌어요. 방구 끼고 괜찮아졌는데 진짜 우리 엄마랑 그 오빠는 근들가 모지게 떨고 이제 내 동생은 조용히 창문을 이렇게 찌. 그래서 오빠가 민수 봐라 이러면서 지금 식, 지금 냄새 나가지고 지금 어 창문 내리는 거 뭐라고 이러면서 <laughs> 어 근데 뭔가 카페에다가 이렇게 글로 적으니까 너무 더러운 거야. 보조석이 근수야. 근데 내가 딱 하자마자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민수 안녕 이렇게 했거든. 그래가지고 발, 발 이렇게 이렇게다가 해가지고
킹수 머리 안 섞음? 탈모 걸리는 거 아님? 오스웻.
근수야, 너는 배빵 어떻게 참는 거니? 진짜 대단하다.
금순한 군대 가서 부조리 당해도 잘 적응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내 동생 얼마나 어, 나를 좋아하는데. 엄마랑 수다를 떨었는데 약간 불편한 진실을 알게 됐다 할까? 뛰어나게 글을 잘 쓰고 이러진 않지만 어릴 때 책을 되게 많이 읽어가지고 어릴 때 막 글짓기도 좀 뭔가 몇 개 상 타오고 어? 돈에 돈에 은상 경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 돈에서 <laughs> 쏜 거 내가 막 글을 좀 쓰치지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말했는데 엄마가 네가 근데 왜 그 그 책 많이 읽게 됐는지 기억나냐고 하는 거야. 어릴 때 우리 오빠를 겁나 쫓아다니고 우리 오빠가 하는 거 다 따라하고 이런 건 기억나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였냐 하면 우리 오빠도 막 걷기 시작할 때였대. 내가 우리 오빠 따라다니려고 이렇게 걸어다닌 거야. 근데 내가 너무 느리고 둔하고 멍청하고 삼 종 세트였대. 삼 종 세트. 딱 참관 수업이 갔다거나 아니면은 그 학교에 딱 가면 아, 저 멀리 십 미터 멀리서 봐도 저게 내 딸이구나 <laughs> 느낄 정도로 두뇌 때 선생님이 자 손 들어보세요 이러면은 이렇게 다 손 들고 있는데 이렇게 나 혼자 아, 아 이렇게 되는 거. 그래가지고 엄마가 그 학교 선생님한테 상담을 이제 했대요. 아 진짜 우리 애가 너무 느리고 어? 애가 멍청하고 둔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랬는데 선생님이 책을 많이 읽히세요. 책을 읽으면 정말 애가 똑똑해지고 이해도 잘하고 수업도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책을 오지게 사준 거야 엄마가. 그래서 계속 읽어서 그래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는 말도 따박따박 잘하고 말대꾸도 따박따박. 그 시절에 이렇게 블루투스 통신하고 적외선 통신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이렇게 서로서로 배경화면 공유하는 거 있잖아. 그래가지고 같이 공유를 했는데 와 너무 잘생긴 거야. 배경화면 받았는데 뭐야? 얘, 얘 이름 뭐야? 이렇게 했거든? 근데 걔도 모른대. 나한테 배경화면 준 애도. 이제 그냥 있었다가 집에 갔거든? 근데 우리 오빠가 걔가 나오는 만화를 보고 있는 거야 컴퓨터로. 딱 그날 집에 딱 갔는데 그래가지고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얘 이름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씹덕이 됐어. 그치? 그래서 막 애들이 너는 뭐 좋아해? 이러면은 나? 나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에 히바리님을 좋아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웃었거든요. 막 하하하하 가정교사! 야 근데 진짜 히바리가 뭔데 그렇게 좋아하냐? 이러면 히바리님이거든? 이렇게 하면 히바리님까지 못 찾겠다고. 진짜 님들이 그린 그림처럼 생겼어요 저. 그, 아, 아 내가 그린 그림이지 그거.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근데 저희 세대는 리얼이은 급식 때랑 지금이랑 너무 미의 기준이 달라져서 학창시절 사진 다 끔찍하지 않나요?
내가 어떤 느낌인지만 보여줄게. 내가 진짜 큰맘 먹은 거야. 이응님 천원 고마워요. <laughs> 진짜 뭔가 보이죠? 뭔가 뭔가 보이죠? 님들 <laughs> 보이죠? 그 우리 오빠가 이제 친구들이 소개시켜줄까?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여자 좋아하는데? 이러니까 오빠가 예쁜 여자 이렇게 하면 <laughs> 친구들이 아 그런 건 없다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그 예쁜 여자랑 사귀고 싶대요. 음. 그래서 어? 왜 이제 동안 안 사, 못 사귀고 있는지 응? 알게 되었다.
혹시 추석 때 금빠가 뭐 잘못한 거 있나요? 갑자기 모쏠고로시를 크크크.
예쁜 거면 되냐고 물어봐 주세요. 성별 상관없이.
아씨 되겠냐고 남자랑. 누나 김치 먹고 싶은데 이렇게 해서 동생이 김치 꺼내줬어. 김치 먹고 있었거든. 근데 동생이 이제 자기 쌀국수 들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누나야 다 먹고 김치 뚜껑 덮어서 김치 냉장고에 넣고 컵라면 쓰레기통에 버리고 불 끄고 가 라고 해서 알았어 이렇게 하고 <laughs> 갔는데 <laughs> 그냥 사람으로 안 본단 거야? <laughs>
와, 니아야 하나님한테 감사해라. 우리 누나였으면 나 못 참았다.
그 내 동생이 그 내가 리버스 천구백구십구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거 내 동생도 한다는 거야. 그래서 어? 민수야 그럼 누나도 만 원 받고 이렇게 맨날 해줘 이러니까 그럴까? 이렇게 <laughs> 했는데
근수가 갑자기 쌍욕해도 터질 게 터졌구나라고 생각하셈.
내가 시킨 게 아니고 자기가 지 친구들 해주는 거라니까? 난 아직 안 시켰어 얘들아. 왜 나를 치킨 짱년으로 몰아가는 거야? 너네들이 하는 게임 이렇게 만 원 받고 한다고 하니까 막, 막 공감성이 막 올라오는 거야 얘들아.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진짜. <laughs> 왜 그래?